안녕하세요, 토친입니다. 지난 7월에서부터 현재 12월까지 그 여느 때보다도 다사다난했던 검은사막 때문에 이번 주 토요일에 열릴 2023년 칼페온 연회는 현재까지도 검은 사막을 즐기고 있는 분들 입장에선 정말이지 중요하지 않을 수가 없다고 생각되는데요. 해서 오늘은 이번에 열릴 칼페온 연회에서 검은 사막의 개발사 펄어비스 개발자분들이 우리 유저들과 꼭 약속해줬으면 하는 점, 즉 현재 우리가 앞으로의 검은 사막에게 바라는 점이란 주제로 이야기해볼까 합니다. 또 이번 영상을 제작하기에 앞서 정말 많은 유튜브 구독자 여러분께서 다양한 의견을 주셨는데요. 정말이지 감사합니다. 그럼 바로 시작해볼까요?
유.
우선 가장 많은 의견을 주셨던 부분이 바로 성장에서의 체감이었어요. 아무래도 검은 사막이란 게임 자체가 일정 수준의 스펙에 도달하게 되면 그 후엔 직강이 됐든 정가가 됐든 아이템 하나에 거진 반년을 쏟아부어야 하는데, 그런데도 스펙업을 통한 성장에서의 체감을 느끼기가 어려운 편인데요. 스펙을 높여봤자 벌이는 비슷한데 위험 리스크가 큰 상위 사냥터로는 굳이 갈 이유가 없고, 그러면서 상위 사냥터가 유달리 재밌냐 하면 그건 또 아니기 때문이죠. 실제로 어떤 분께선 수익의 차이는 미미하고 그저 주변 배경, 사물, 몬스터만 바뀌는 것뿐이라 막상 스펙업을 해서 상위 사냥터에 오더라도 성장에서의 뿌듯함이 없을 지경이라 의견을 남겨주셨습니다. 또한 여기에 공격력 상한 제한을 때려버리는 소프트 캡까지 존재하고 있으니 이러한 성장 체감은 더더욱 미미할 수밖에 없고 말이죠. 때문에 윗동네 메이플처럼 일정 스펙에 도달하면 입장할 수 있는 1인 혹은 파티 레이드 컨텐츠의 추가라든가 혹은 사냥터 구간별 수익 구조의 개선을 요구하는 분들이 많았는데요. 이외에도 소프트 캡의 완화, 그리고 지금이라도 데미지 표기의 on off 기능을 어떻게 좀 추가해줬으면 하는 등의 의견도 있었습니다. 해서 이에 대해 제 개인적인 생각으로는 하다못해 타격 데미지를 측정할 수 있는 허수아비 같은 거라도 만들어서 추가해주면 어떨까 하는 생각이 드네요. 다음은 확실한 엔드 혹은 메인 컨텐츠의 추가 의견이었습니다. 특히나 이 부분에 대해선 정말 많은 의견을 주신 분이 계셨는데요. 다양한 문제가 있겠지만 제일 큰 틀에 봐선 지금이야말로 게임의 방향성을 정할 때라고 봅니다. 검은 사막의 강점은 다양한 컨텐츠이지만 약점 또한 바로 그 다양한 컨텐츠이지요. 때문에 다르게 말하자면 이도 저도 아닌 것이 현재 검은 사막이란 것인데, 그러면서 컨텐츠마다 고유의 재미가 있는 것도 아니고 그나마도 전부 노가다를 요구하는 패턴뿐이라 많이 아쉽다는 의견을 주셨습니다. 확실히 현재의 검은 사막엔 이렇다 할 메인 컨텐츠가 없습니다. 오랜 시간 동안 검은 사막의 엔드 컨텐츠로 자리 잡고 있던 PVP 경우 지난 심야토크에서 김재희 디렉터님이 말씀하신 것처럼 이제는 괴롭힘의 용도로 변질되기도 하여 제 기능을 상실한 지 오래였고, 그러면서 새롭게 추가된 컨텐츠들 또한 유저의 흥미를 끌지 못한 것은 물론이며 그나마도 방치되기 일쑤여서 더더욱 그렇죠. 하지만 그럼에도 많은 분들께서 이에 대한 의견을 주셨는데, 검은 사막만의 멋진 액션이란 강점을 살릴 수 있도록 보다 성취가 높은 전투라든가 아니면 보스 레이드나 타워 던전 같은 자신의 강함을 확인할 수 있는 컨텐츠의 추가 등이 있었습니다. 특히나 이러한 의견 중 친구나 길드원들과 함께 할 수 있는 파티형 컨텐츠를 내달라는 의견이 정말 많았는데요. 파티 사냥의 추가서부터 단체로 즐길 수 있는 PVP나 레이드 같은 컨텐츠가 바로 그것이었습니다.
실제로 어떤 한 유저분께선 길드 컨텐츠를 좀 더 풍성하게 만들어줬으면 좋겠습니다. 예를 들어 두 진영으로 나뉜 길드 혹은 부대 혹은 파티가 각자 보스 소환 주문서를 사용한 뒤 서로 간의 디펜스 모의 전투라든가 할 수 있었으면 좋겠고, 또 초대형 길드원들끼리 모의 거점전을 할 수 있게 하는 등 길드원들 간의 유대를 더 끈끈이 해줄 새로운 컨텐츠 거리를 만들어줬으면 하는 의견을 말씀해 주셨죠. 실제로 현재 있는 길드 레이드는 거의 재미없는 숙제 같은 느낌이고 친구와 함께 할 수 있는 파티 사냥터도 몇 군데 없기도 해서 참 많이 아쉽기도 한데요. 저 또한 MMORPG의 가장 큰 재미는 친구 혹은 게임상에서 만난 지인들 간의 협동 플레이라 생각되기에 대부분 솔플로만 점철된 현 검은 사막의 컨텐츠가 무척이나 아쉽기도 했습니다. 다음으로 많았던 의견은 새롭게 유입되는 유저, 즉 뉴비분들을 위한 지원 개선이었습니다. 특히나 이 중에서 어느 한 시청자분의 의견이 저는 정말 크게 와닿았는데요. 무려 45일이나 걸리는 동확정 액세서리, 그리고 보면 숨이 턱 막히는 동보스 확정 장비 등 뉴비들의 진입장벽을 낮춰준다고 만들었다는 게 하나같이 설명도 엉망이고 요구 조건도 뉴비 입장에선 악랄하기 그지없다 라고 말씀해 주셨습니다. 확실히 하나같이 출시 직후서부터 이게 검은 사막만의 사다리다 하며 논란이 되었던 시스템들이었는데요. 준 종결급 악세인 확정 동악세사리부터 준준준 종결 장비인 동우두머리 확정 장비는 정말 이제 와선 확실히 개편이 이루어져야 하는 게 맞지 않나 저 개인적으로도 크게 공감되기 때문입니다. 특히나 동우두머리 확정 장비의 경우엔 보스 소환 주문서 컨텐츠가 날아가버린 현재 검은 사막에선 뉴비분들이 관련 재료를 얻는 것 자체가 무척이나 힘들 뿐더러 그렇게 어렵게 개량, 강화를 끝마쳤다 하더라도 요즘처럼 몬공, 모공의 value가 전보다 크게 높아진 현 시점의 검은 사막에선 그 실용성마저 한참이나 뒤떨어진다 생각되기 때문이죠. 여기에 가독성 떨어지는 엉망진창의 설명과 뉴비 입장에선 악랄하기 그지없는 요구 조건도 크게 한몫하고 말이죠. 이외에도 지난번 제가 영상에서 언급했던 환상말을 받지 못한 분들을 위한 추가 이벤트라던가 또는 뉴비분들께서 쉽게 적응할 수 있도록 이제는 가방뿐만 아니라 어느 정도의 무게라던가도 제공해줬으면 하는 의견도 함께 있었는데요. 개인적으로 이 부분은 검은 사막만의 매끄럽지 못한 과금 모델을 바꾸던가 아니면 하다못해 지난번에 패치된 세네 개 가방에 무게라도 왕창 넣어주면 어떨까 하는 생각이 드네요. 다음으론 시스템 간소화에 대한 의견이었습니다. 이 부분에 대해선 정말 다양한 의견이 있었는데 최근 한창 큰 이슈가 되었던 비약에 대한 이야기에서부터 아이템, 퀘스트 간소화, 그리고 강화 시스템 등의 간소화 등 어느 것 하나도 빼놓을 수 없는 의견들을 많이 주셨습니다. 특히나 이 중에서 강화 시스템의 개편이 전 정말 크게 와닿았는데요. 실제로 지난 7월 유입 때 강화에 대한 기초 가이드 영상을 제작해본 입장으로서 아, 이게 확실히 다른 게임들보단 복잡하구나 라고 저 스스로도 느끼기도 했고, 또 당시에 영상을 시청해주신 뉴비분들께서도 이러한 검은 사막식의 강화 시스템에 대해 정말 많은 불만을 토로하였는데, 당장에 어느 한 시청자분께서 주신 의견을 살펴보면 처음 게임을 시작하는 뉴비들 입장에선 스택 짜기 너무 힘들고 그러면서 강화 실패 페널티도 너무 세다. 특히나 요즘처럼 기억의 파편값이 400만 이상의 시기 땐 장비의 내구도를 깎는 것은 너무 치명적이며 악세의 경우 아예 파괴되어 날아가 버려서 더더욱 불만스럽다는 의견을 주셨습니다. 여기에 강화재료 종류도 너무 많은데 차라리 이럴 거면 윗동네 메이플 마냥 단순히 돈으로라도 하게 해줬으면 좋겠다 하네요.
여기에 천장 시스템이 없다는 것에도 불만을 주신 분이 계셨는데 이 부분은 뒤에 가서 좀 더 이야기하기로 하고 해서 이외에도 불필요한 혹은 종료된 이벤트, 퀘스트템의 삭제 요청 및 생활 제작 과정 간소화, 그리고 고기나 혈액 같은 1, 2차 가공재료 아이템 통일화 등에 대한 여러 의견도 함께 존재하고 있었습니다. 여기에 제 의견을 조금만 덧붙이자면 실제로 단순히 사냥만 나가려 해도 해야 할 게 한두 개가 아닌 것이 또 검은 사막인데요. 당장에 사냥을 시작하기 전에 별채권의 남은 기한 확인, 교회 버프 받기, 그리고 해당 사냥터로 가기 위해선 마그누스 우물로 직접 찾아가야 하는 데다 막상 그렇게 도착하면 아그리스 키고 아획줌 키고 벨심 키고 도핑약까지 키고 그러다 특화 세팅 잘못했으면 자결 다녀오고 하는 식으로 정말 손봐야 할 부분이 한두 가지가 아닌데요. 이렇듯 작게는 재료 아이템, 이벤트 아이템부터 크게는 강화, 사냥에서까지 이제는 정말 많은 부분을 간소화시켜줬으면 좋겠다는 생각이 드네요. 다음은 강화 천장 시스템에 대한 의견이었습니다. 특히나 현재 최종 엔드템이라 평가받고 있는 데보레카 악세에 대한 의견이 다수를 이루고 있었는데요. 아무리 강화가 확률이라고 해도 소모 자원이 심한 데다 그러면서 천장까지 없다 보니 이에 대해 큰 어려움을 겪고 있는데 이 와중에 데보 악세의 경우 강화 매물조차 없어서 정말 아무리 엔드템이라지만 하다보면 끝이 없는 탑을 올라가는 기분이라고까지 말씀해주시는 분이 계셨습니다. 그러다 보니 도중에 포기하고 접게 되는 경우가 많다 하셨는데 문제는 이러한 시련을 이겨내고 끝끝내 원하던 장비를 손에 넣는다 한들 지금처럼 엔드 컨텐츠도 없고 또 성장에서의 체감도 느낄 수 없는 시기에 내가 무엇을 위해 이런 노력을 했는지 의문이 갈 지경이라 하네요. 당장에 윗동네 로아도 장기백이 있는 상황인데 이제는 우리 검은 사막도 그 무엇 같은 스택 시스템은 버리고 천장 시스템을 도입하는 것도 어떨까 하는 생각이 드네요. 이외에도 달구 코끼리나 알파카 같은 탈 것들의 실용적인 개선이라든가 마차 무역 같은 일부 생활 컨텐츠들의 편의성 개선, 그리고 네 번째 아토락시온의 추가와 같이 출시 이후 현재까지 방치 혹은 미뤄지고 있는 컨텐츠들의 개선 그리고 추가 의견도 함께 있었습니다. 이어서 몰입감과 연출력이 많이 아쉽다고 평가되는 스토리의 개선에 대한 의견도 함께 있었는데요. 특히나 저는 이 부분에서 우리 검은 사막 하면 떠오르는 named NPC가 없단 것이 너무나도 아쉬웠습니다. 당장에 던전 앤 파이터 하면 아간조나 세리아, 마영전 하면 카단이랑 티, 앨리스, 그리고 로스트아크 하면 아브렐슈드나 카단 같은 게임을 좋아하고 조금이라도 관심 있어 하는 분들이라면 알만한 대표 NPC가 게임마다 한두 명씩은 꼭 있는데 정작 우리 검은 사막에선 그만한 NPC가 없다고 생각되기 때문이죠. 실제로 검은사막 세계관의 대표 빌런인 조르다인이나 엘레즈라 둘 모두 지금은 어디서 뭘 하고 있는 건지. 이외에도 운에 따라 누구는 득을 보고 누구는 득을 보지 못하는 이벤트 말고 모두가 함께 즐길 수 있는 이벤트라든가 skill command의 프리셋 기능 추가, 가문 내 캐릭터들의 생활 레벨 공유, 깊이성 있는 밸런스 패치, 노역이 가득한 신규 사냥터 추가 반대서부터 그 고집에 대한 의견까지 정말 다양한 의견이 있었는데요. 이 중에서 특히나 가장 마음이 아팠던 것은 제 개인적으로 이 부분이 아닌가 싶었습니다. 바로 게임패드로 검은 사막을 즐기고 있는 어느 한 유저분의 글이었는데, 지난 2021년 도입된 패드 전용 UI가 분명 테스트 서버 때는 단축키 변경 기능이 있었으나 본 서버로 들어오면서 해당 기능이 사라졌고, 때문에 현재까지도 패드 사용 유저들이 이에 대한 불만을 호소하며 꾸준히 문의를 넣고 있는 중이라 합니다. 특히나 패드 전용 UI의 경우 무기스왑 버튼이 없고, 또 그러면서 키 변경이나 단축키 지정이 불가하다 보니 아예 무기스왑 자체를 할 수 없는 실정이라 하는데요. 때문에 각성 직업을 플레이하고 있는 패드 사용자들은 키마 유저와 패드 유저 간의 PvE, PvP 양쪽 모두에서 차별을 받고 있는 중이라 하며 부디 이에 대해 답장이라도 받고 싶다고 말씀 주셨습니다. 끝으로 이번 유저들의 민심에 불을 지핀 원인 중 하나인 매크로, 핵 사용 유저에 대한 의견도 있었는데요. 확실히 이 부분에 대해선 그럴 의도가 있든 없든 일반 유저와 유명 방송인들 간의 차별 대우로 인한 문제 발생은 저 또한 다시는 없었으면 좋겠다고 생각합니다. 저는 게임의 약관 또한 하나의 법과 질서라고 생각합니다. 헌데 그것을 개인 혹은 단체의 감정 그리고 잣대로 잣같이 나누어 판별한다는 것은 일어나선 안 될 일이라고 생각하기 때문이죠. 검은 사막은 곧 있으면 서비스 10주년을 맞이하는 게임입니다. 그런데 그런 장수 게임이 1, 2년 서비스한 양산형 게임에서나 터질 법한 사건으로 흔들렸다는 게 저는 너무나도 부끄럽고 슬픕니다. 이는 저뿐만 아니라 지난 10년에 가까운 시간 동안 검은 사막을 아끼고 사랑해주신 모든 유저분들 또한 마찬가지일 것입니다. 그러니 부디 앞으로는 확실히 제대로 해주시길 바라고 있겠습니다. 오늘은 이렇게 해서 12월 16일에 열릴 칼페온 연회에서 검은사막 개발진분들이 우리와 해줬으면 하는 약속, 개선사항에 대해 다양한 분들의 의견을 모아 이야기해보았는데요. 펄어비스의 개발자님들께서 이 영상을 보실진 모르겠지만 그래도 이렇게 해서라도 우리 유저들이 앞으로의 검은 사막에게 원하는 걸 표현하는 게 지금은 무엇보다 중요하다 생각되어 이렇게 영상으로 제작해보게 되었습니다. 해서 곧 다가올 칼페온 연회, 부디 잃어버린 신뢰를 회복할 수 있을 만큼의 좋은 소식이 들려왔으면 좋겠네요. 저희가 사랑하는, 아니 사랑했던 검은사막 앞으로도 쭉 사랑하게 해주세요. 그럼 이만 아두오스.